안녕하십니까. 제삼의 힘 이수봉티비의 이수봉입니다. 그 오늘은 어, 지난주에 이어 정계개편의 핵, 그 안철수라는 어, 제목으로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지난주에 제가 <coughs> 정계개편 관련해서 <coughs> 그 바른미래당 중심을 놓고 그 외연을 확장하는 그 외연 확장론, 그래서 뭐 당명 교체라든지 일종의 이제 그 당을 리모델링하는 이런 수준의 재창당의 방향이 하나가 있고, 또 하나는 그 바른미래당이 한 축으로 참여하는 중도 세력의 총집결, 뭐 중도 빅텐트로 이야기하기도 하고, 이런 것을 통한 재창당, 두 가지의 그 큰 어떻게 보면은 방향이 있다고 좀 말씀을 드렸습니다. 근데 이제 이, 그 이 논의로 이렇게 좀 압축이 되어가는 것은 적어도 일월 말까지는 결과물이 나와야 되기 때문에 어느 정도 가시권에 이제 접근한 논의가 이제 이 정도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런데 이제 이런 논의 와중에 큰 하나의 그 폭탄이랄까요? 어, 터졌죠. 안철수 전 대표가 정치 일선으로 복귀하겠다는 입장을 발표를 하고 이제 아마 가까운 시일 안에 돌아오실 것 같습니다. 아무도 예상하지 못했던 또 전격적인 그런 결정이죠. 음, 이제 정치권은 발칵 뒤집혔습니다. 자유한국당을 중심으로 하는 그 보수 진영은 겉으로는 환영한다고 했지만 내부적으로는 또 극심한 혼란에 빠진 모습입니다. 사실 그 자유한국당 그 자체의 힘으로 이번 총선에서 좋은 결과를 거두기는 굉장히 어려운 상황입니다. 문재인 심판론 못지않게 무능한 그 보수 자유한국당에 대한 심판론도 매우 강력한 그런 상황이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이제 황교안 체제의 그 자유한국당은 그동안에 각종 정치 현안에서 거듭된 실착, 어, 그리고 무리한 동원 정치, 그리고 극우 정치에, 극우 정치에 기생하는 행태, 또 비난에만 의존하는 그 어떤 비전이 없는 정치 등의 이런 한계를 어, 전혀 극복하지 못하고 있고, 이에 대한 국민들의 실망 역시 이제 깊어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강남 좌파만 어, 문제가 아니고 자유한국당을 이끌어가는 그 강남 우파들의 한계도 극명하게 어, 드러나고 있는 거죠. 이제 이들은 결국 그동안에 그 보수 정치가 나름대로 이룩했던 그 열매들을 누리기만 어, 했지, 새로운 열매를 만들어내는 어떤 실력이나 능력은 없는 정당이다 하는 것을 그동안의 실천 과정에서 다 보여주었습니다. 그래서 자유한국당의 나름 그 유력 정치인들이 이제 그 보수 정치의 기가 다 쇠했다 이렇게 판단을 하고 연이어 이제 불출마 선언을 이제 하고 있죠.
이제 이런 국면을 반전시키기 위해서 유일한 길은 안철수 전 대표를 딱 붙잡아 가지고 그 중도층을 이제 잡는 이런 길인데, 안철수 전 대표는 그런 길을 갈 생각은 전혀 없는 것으로 보입니다. 사실 그 뭐 상식적으로 그 기운이 세서 침몰하는 그런 함선에 왜 올라타겠습니까? 지금 지역에서 당선 문제에 급급해서 보수 정치 세력과 정치연합을 하자는 사람들도 있지만, 그것은 정치연합이 아니라 그 어떤 그 일종의 정치 야합에 불과하다 하는 것을 분명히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보수 정치 세력에게 제가 좀 그 감히 조언을 드리자면, 너무 조급하게 생각하지 말고 적어도 십 년, 이십 년 정도의 장기적인 전략을 가지고 준비를 좀 차근차근 하시라 하는 말씀을 드립니다. 그동안 다 까먹고 누리기만 해온 그 후과입니다. 이명박 박근혜 시절에 다 망쳐놓은 정치 세력들이 책임을 져야지 뭘 또 해먹겠다고 그렇게 설칩니까? <clears throat> 두 번째, 이게 민주당을 중심으로 한 그 여권에서는 안철수는 리더십의 한계가 명확하다. 그리고 일관성을 상실한 정, 어, 실패한 정치인이다. 이렇게 이제 폄하하면서 견제하기 여념이 없지요. 이제 한마디로 여야 할 것 없이 내심 안철수를 깎아내리면서 정책 영향력을 최소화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뭐 이런 반응은 정치공학적으로 보면 너무 당연하겠죠. 어, 왜냐하면 이번 선거의 핵심은, 내년 총선의 핵심은 거의 오십 퍼센트에 달하는 그 중도층의 민심을 누가 잡아내는가에 달, 이제 승부가 갈리는 판이죠. 그래서 보수든 진보든 간에 이 중도층 공략에 사활을 걸고 있는데, 갑자기 안철수 전 대표가 날아들었으니 위기를 느낄 수밖에 없겠죠. 그런데다가 안철수 전 대표의 그 정치선 복귀의 첫 워딩이 이념에 찌든 기득권 정치 세력들이 우리의 미래를 착취한다. 국민이 대한민국을 위해 존재하는 것이 아니라 대한민국이 국민의 행복을 위해 존재한다 하는 그런 인식의 대전환을 촉구를 했습니다. 그리고 그 낡은 정치, 기득권 정치에 대한 과감한 청산, 국민이 불러주면 한다 하는 그런 소극적 태도가 아니라 이제 대한민국의 미래에 대해서 상의 드리겠다. 다시 말하면 이제 내가 정치인으로서 우리 대한민국 국민에게 드릴 말씀이 있다. 이런 적극적 태도로 이제 바뀐 거죠.
어, 사실 어, 지금 그 이 말이 가지는 그 무게는 대단히 큽니다. 대한민국의 본질적 문제를 정확히 찌른 겁니다. 국민을 정부가 착취한다는 말이죠. 상위 이십 퍼센트 기득권 세력들이 각종 세금이나 부동산 정책, 금융정책 등으로 자기들은 고소득, 고연봉, 고연금으로 향유하면서 나머지 다수 국민들은 미래에 대한 희망이 없는 사회로 만든 것. 이 책임은 누구한테 있냐? 한국의 기득권 정치 세력에게 있다 하는 그런 메시지인 겁니다. 보수는 보수가 아니고 진보는 진보가 아니다. 보수도 강남 우파고 진보도 강남 좌파에 불과하다. 아, 뭐 그런 말이죠. 그러니까 이런 그 강남 좌파나 강남 우파의 입장에서 껍데기 다 빼고 나면 안철수의 등장은 매우 거슬리는 일이 아닐 수가 없고, 앞으로도 온갖 언론 매체에서 어, 폄하하기 위한 집중적인 공격이 예, 진행이 될 겁니다. 자, 지난 정치 한 육 년여간의 그 안철수 정치를 보면 한국에서 가장 많은 악플을 받은 정치인이 바로 안철수죠. 김경수 전 지사가 연관돼서 지금 재판을 받고 있지만 아예 공장에 기계를 돌려서 악플 공세를 퍼부었던 그 드루킹, 그 표적이 바로 안철수였습니다. 일억 개 넘는 악플을 받아본 적 있으세요? 한두 개만 악플이 떠도 멘붕에 빠지는 게 보통 사람입니다. 그런데 일억 개를 어, 악플을 받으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안철수가 외국에서 뭐 놀다 왔다고 하는데 그런 악플에도 무너지지 않고 자기 관리를 해온 그런 사람에게 함부로 할 이야기는 아닙니다. 아니, 특히 그런 무지막지한 음해를 해온 민주당에서 할 말은 특히 아니죠. 아무튼 간에 안철수 전 대표 입장에서도 그렇고 또 바른미래당 입장에서도 그렇고 엄청난 정치적인 그 기회와 역동적 시기를 이제 어, 맞게 될 겁니다. 지금 이제 어, 바른미래당은 내부적으로 통합개혁 신당이라고 하는 그 큰 어떤 중도층을 겨냥한 이 빅텐트를 잘 치는 문제가 어, 현실적 그리고 긴박한 과제로 제기가 되고 있죠. 이 문제를 잘 해결하기 위해서는 어, 손 대표와 안철수 전 대표 그리고 당내, 원내, 원외 지도부들의 아주 지혜로운 정치력이 필요 매우 중요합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모두 기득권에 집착하면 다 망하는 겁니다. 자기만 옳다고 고집하는 것도 망하는 길입니다. 다 내려놓고 오로지 당의 재창당에 기여한다 하는 생각으로 복무해 주기를 정말 어, 바랍니다.
당원들이 보고 있고 국민들이 보고 있습니다. 조금이라도 공적 가치를 포장한 사적 욕심이 드러나는 순간 그 사람은 비참한 정치적 종말을, 종말을 구하게 될 겁니다. 어, 오늘은 여기까지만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제 조금 희망이 비치고 있다 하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가짜 보수와 가짜 진보 정치에 환멸을 느끼던 국민들이 기대를 걸만한 상황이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아, 국민 여러분, 어, 힘내시기 바랍니다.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